안녕하세요, 슬기쌤입니다. 빨리 이제 기초 100제를 좀 끝내고 싶네요. <laughs> 네, 저도 지금 잘 모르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거의 1년째 끌고 있어요. 네, 그래도 이제 80번대까지 갔으니까 금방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좀 어려워요. 저처럼 이제 프로그래밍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는 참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네, 오, 벌써 87번이네요. 여기까지 그만 한번 풀어볼게요. 1부터 쭉쭉쭉 더해갈 때 그 합이 입력한 정수보다 같거나 작아질 때까지 계속 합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네, 크게 어려운 문장은 없네요. N부터 더해간다고 할 때 합해서 같거나 넘어서는지 알아보고자 하는 문제다. 57 입력하면 55에 10까지 더하면 55니까 11에 더해서 66일 때 66이 출력돼야 된다. 어쨌든 우리가 입력한 숫자보다 큰 값이 나올 때, 같거나 큰 값이 나올 때까지 더해야 되는 거네요. 이제는 도움말은 좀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일단 for문은 당연히 써야 될 것 같고요. 누적해서 더하는 거니까 for문에다가 i 인덱스 하나 넣어서 계속 1씩 누적해 나와서 그 값을 더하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안 되나? 네. 우리가 1부터 쭉 더하잖아요. 1, 2. 그러니까 이 i라는 게 1이 됐다가, 그리고 어떤 숫자, 우리가 sum이라는 합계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1을 더하고, 그 다음에 2를 더하고, 3을 더하고, 이런 식으로 쭉쭉 더해서 이게 우리가 입력한 어떤 숫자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순간까지 해서 마지막 이 숫자 값을 출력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많이 어려울 것 같지는 않은데 필요한 변수를 좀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 i가 필요하겠죠. 돌리는 i. 그리고 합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합계, 요 합계 요거. 그리고 우리가 입력한 비교할 값을 넣을 이 값도 하나 있어야 될 겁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stdio 헤더 파일을 stdio.h 빠졌죠? input output.h int main. 그리고 일단 변수를 선언하죠. 변수는 아까 설명했었던 대로 우리가 입력할 값을 저장할 거, 그리고 합계, 그리고 반복을 하기 위한 i, 요렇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하나를 받아야죠. 우리가 언제까지 입력된 값을 비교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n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또 오타났죠? scanf. 자, 그 다음에 이제 for문으로 돌리면 될 것 같아요. for문을 돌리고, 일단 i로 돌려야겠죠. i는 1일 때부터 언제까지냐면 sum이라는 글씨가, 우리의 목표는 sum이라는 글씨가 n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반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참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sum이, 잠깐만, 이거 반대로 생각해야죠. sum이라는 글자가 n보다 작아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얘가 크거나 같을 때 끝나야 되는 거야. 헷갈리면 안 돼요. 끝났을 때 얘가 튀어나와야 돼요. 그쵸? 이 상황, 아니, 손으로 가르치면 안 되지. <laughs> 이 상황일 때 반복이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게 반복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반대로 해야죠. Sum이라는 글씨가, sum이라는 변수의 값이 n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을 해라. 그러면 크거나 같을 때 튀어나오겠죠. for문을 벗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i 플러스 플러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쉽죠? Sum은 sum 플러스 i 이렇게. 자, 근데 요거는 요렇게 바꿔 쓸 수 있잖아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플러스는 i 요런 식으로 줄여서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프린트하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거든요. 뭘 프린트 하냐면 sum을 프린트하면 되겠죠. 네, 된 것 같거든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컴파일에 오류가 났어요. 아, 나 뭐 하고 있니? <laughs> 마음이 급해가지고 뭐 이런 지 맘대로 코드를 짜고 있었네요. 네, 66, 66을 입력하는 거였나요? 57 입력했을 때 66이 나와야 된다. 57 입력했을 때 57이 나오네? 잘못된 거 없는데? 그럼 한번 넣어볼까요? 아, 요새 모르겠어요. 제 이거 코드블럭스가 조금 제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정확한 프로. 네, 문제는 맞았네요. 문제는 맞았는데, 아, 이제 제 코드블럭스가 뭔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컴파일 쪽, 뭐, 그게 잘못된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제가 사실 얼핏 보니까 요런 이야기가 있네요. 브레이크. 브레이크라는 거는 이제 그 반복되는 거나 이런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그런, <laughs> 끄집어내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면, 자, 여기 중간에 지금 조건, for문에 이제 조건에 해당되는 부분을 비워놨어요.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해놓은 상황이죠. 네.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무조건 참이 되는 거예요. 없으면 무조건 오케이래. 1. 그러면 이게 무한대로 돌아버리겠죠. 계속 더해버리니까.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if를 이용해서 sum이라는 글씨가, sum이라는 변수가 m이랑 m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끝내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해도 되나 볼게요. 브레이크라는 거는 아마 자주 쓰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우리가 뭔가 반복을 하다가 특정 조건에서 반복문을 뛰쳐나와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브레이크를 쓰면 컴파일 에러네? 뭐가 잘못됐지? 네. 특별히 잘못될 거 없어 보이는데? 아, 아닌데? 아, 이제 for문에 여기 들어가야죠. 뭔 얘기냐면 이제 for문이 명령어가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이걸 넣어줘야 될 겁니다. 명령어 한 줄이 되면 저걸 안 넣어도 되는데 명령어 한 줄 이상이 되면 넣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예상이 맞다면 요게 지금 문제인 것 같은데, 정확한 풀이 나오네요. 네, 어쨌든 사실 지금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브레이크를 배우기 위한 거였던 것 같은데 저는 그냥 for문을 이용해서 해결을 해버렸네요. 네, 어쨌든 이런 방법이 있다. 네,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이런 문제. 그리고 좀 내려서 80 몇 번 풀었죠, 지금? 왜 휠이 안 움직이니? 자, 88번, 89번, 88번 풀어볼게요. 3의 배수는 통과. 1부터 입력한 정수까지 1씩 증가시켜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되, 뭐 1부터 쭉 나오는 거예요. 3의 배수는 출력하지 않도록 해보자. 입력한 값까지 쭉 나오는데 3은 출력하지 마라. 3일 때 공백을 출력하면 안 되나? <laughs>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1부터 쭉 나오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지. 3일 때. 3일 때, 3의 배수일 때, 어쨌든 3을 나눴을 때 왜 나머지가 0인 경우에 어떻게 해라. if로 그렇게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렇게 출력하면 되잖아. 무슨 얘기냐면요. 반대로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1, 2, 3을 빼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4, 5 이렇게 나오는데 반대로 역으로 생각해서 3에 그러니까 3을 나눈 몫이 0이 아닐 때만 출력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3으로 나눈 몫을? 그렇잖아. 한번 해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한번 해보죠. int 어쨌든 i는 있어야 될 거고 우리가 저 입력하는 값을 그냥 n으로 해서 풀어볼게요. 일단 스캔을 통해서 n 값은 받아야겠죠. 우리가 언제까지 어떤 숫자까지 출력을 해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n 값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리는데요. for문으로 돌리는데 i는 1부터 i가 10 우리가 입력한 n 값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반복하는 거죠. I가 작거나 같다. 이래야 참이 되니까. 그리고 i는 플러스 플러스를 해줘라. 자, 그리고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If 여기는 이제 if를 이용해서 명령을 여러 개 들어갈 거니까 괄호를 하나 더 해주고 if i 3이 i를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 아니다. <laughs> 0이 아닐 때만 출력을 해라. 뭘 출력을 하냐면 i를 출력을 해라. 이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3일 땐 출력 안 하겠죠. 지금 보니까 띄어쓰기 돼 있으니까 여기 띄어쓰기 돼 있으니까 프린트 할 때도 띄어쓰기를 좀 해주고 띄어쓰기를 해주고 여기는 i를 넣습니다. 네, 그리고 for문은 괄호를 닫아주고요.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왜? 왜 또 컴파일 에러가 나니? 아, 여기 빠졌죠? 아, 한번 해볼게요. 아, 코드블록스 다시 깔아야겠어요. 엄한 코드블록스 탓을 하고 있는데. 어? <laughs> 그러네. 네, 논리상 문제는 없잖아요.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기분 좋네. 자, 무슨 얘기냐면 반복을 쭉 할 거예요. 일씩 증가해서 반복을 하는데 그 증가된 값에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 아닐 때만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0이 돼버리면 3의 배수가 되면 출력 안 하겠죠. 근데 제가 아까 사실 <laughs> 곁눈질로 살짝 봤는데 이 문제도 그걸 이렇게 푸는 게 목표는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출제자의 의도는. 이게 이제 아까 우리가 브레이크를 배웠는데 이제 continue라는 걸 배우는 것 같아요. 아, 저도 지금 continue라는 거 처음 보기 때문에 볼게요. 반복문 안에서 사용되는 continue는 그 이후에 반복 내용을 건너뛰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한다. 다음 반복으로 넘어가게 하는 것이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저랑. 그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요 얘기인 것 같거든요. 일단 3의 배수가 0이랑 같다면, 이제 3의 배수라면 출력을 하면 안 되니까 여기가 continue가 되나 봐요. 해볼게요. C, continue 스펠링 C O N T U T I U N E 맞나? N U E N U E 그쵸? continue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자, 출력을 할 거야, 일씩. 야, 근데 그게 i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씩 증가를 시켜. 그 1, i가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니? 그러니까 즉 3의 배수니? 3의 배수면 continue. 건너뛰어. 그쵸? 건너뛰어. 그러니까 이 if문을 벗어나 이 얘기예요. 그럼 3의 배수면 1로 가겠네요. 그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돼야겠네요. 일단 채점부터 하고 이야기할게요. 저도 이게 지금 맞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맞네. 이렇게 되는군요. 보세요. 자, 이 continue라는 거는 자기 밑에 딸린 요 밑에 딸린 애들을 다 건너뛰어 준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자, 만약에 3의 배수니 3의 배수니 3의 배수다 이러면 프린터 건너뛰어지는 거예요. 올라가요. 다시 for문 올라가서 또 i가 바뀌었겠죠. 이 만약에 3의 배수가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continue를 건너뛰고 얘가 실행이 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아, continue라는 게 브레이크라는 것보다는 좀 더 어렵네요, 이해하기가. continue라는 건 어쨌든 자기 밑에 있는 애들을 생략시켜 버리는 거예요. 자기 밑에 있는 애들을 생략시키고 만약에 조건에 부합한다면 본인이 생략되고 그 밑에 있는 게 실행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어우, 재밌네. 확 재밌어지는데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 수 나열하기. 자, 어떤 규칙에 따라 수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을 수열이라고 한다. 1부터 뭐 쭉 3을 더해 다음 수를 만드는 3씩 더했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123번째 나오는 숫자는 뭐니까? 등차 수열이죠. 이런 거는 등차 수열. 뭐 등차 수열이란 말은 몰라도 돼요. 자, 그러면 시작 값이 A이고 등차의 값이 D, 그러니까 계속 더해지는 값이 D. 몇 번째인지를 정하는 숫자가 n 입력할 때 n번째 숫자를 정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 결국에는 1부터 시작하고 3씩 증가할 때 다섯 번째 숫자는 뭐냐 이걸 묻는 말이거든요. 일단 이거는 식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등차 수열, 그냥 어쨌든 같은 숫자, 여기서는 3이었죠. 같은 숫자가 더해지는 건데 어떤 숫자 A, 그죠? A 시작되는 값 A, 이건 얼마인지 몰라요. 얼마인지 몰라요. 이 값에다가 등차를 더하는데, 등차를 더하는데, 등차를 더하죠. 더하는데 이 더하는 거는 만약에 15번째다. 이러면 3이 15번 곱해진 거잖아요. 15번이 아니지. 14번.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세요. 만약에 1, 4, 7, 10 이렇게 왔다고 볼게요. 3씩 더해지는 등차 수열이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더해져 있죠. 1로. 그러면 A가 1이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숫자. 그러니까 D 곱하기 N이 되는데 M 빼기 1이 되겠죠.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는 무조건 A 전체가 나와야 되니까 얘가 0이라 해야 돼. 첫 번째는. 그쵸? 그래서 n에다가 1을 넣어주면 요거 두 개 빼져서 d는 0이 돼서 a만 남고 두 번째가 되면 두 번째. 요 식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죠? 이 식만 하면 금방 나오는 것 같거든요. 해볼게요. Int. 아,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잠깐 멈추시고 보세요. Int a.
D, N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반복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Scanf 이용해서 뭘 입력받을 거냐 하면 몇 번째인지를 물어봐야 되니까 하고 n을 입력받을 겁니다. N을 입력을 받고, 자, 이제 바로 프린트를 할 거예요. 프린트. 이거 뭐 그냥 바로 다 출력하는 게 아니고 마지막 숫자만 출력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식만 써주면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출력을 하되 뭘 출력을 하냐면 A. 자, A에다가 숫자를 더합니다. 뭘 더하냐면 D를, 그지. D를 더합니다. 근데 이 D라는 거는 n 빼기 1을 더한 D를 값을 더합니다. 이거 아니야? 큰일 날 뻔했다. 예, 여기 지금 신나서 막 제가 막 했는데 세 개의 숫자를 입력을 받죠? N. 처음부터 할게요. A, D, N, A, D, D, N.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크게 잘못될 건 없어 보이는데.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잘못될 건 없어 보이는데, 저 그죠? 여기 또 잘못됐네. 뭐가 잘못됐을까? 아, D, 여기. 이게 이제 수학이랑 다르죠. 여기 곱하기를 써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 1, 3, 1. 13 나오네요. 아, 이게 수학처럼 그냥 이게 곱하기 기호를 생략했었는데 그러면 안 되고. 맞겠죠? 뭐 특별히 잘못될 건 없어 보이는데. 오늘은 조금 문제들이 좀 수월하네요. 풀었어요. 89번까지 풀어서 90번까지 좀 풀고 싶지만, 네, 오늘 욕심내지 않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두 가지 좀 중요한 걸 배운 것 같아요. 이제 continue랑 break. Break는 어떤 특정 상황에서 밖으로 끄집어내는 것. 그 블럭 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들여쓰기 하는 특정 구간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게 브레이크 같고요. Continue는 자기 밑에 딸려있는, 자기랑 함께 묶여있는 그런 블럭들, 그런 명령어들의 묶음을 생략해 주는 거, 넘어가 주는 거, 이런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Break랑 continue는 생각보다 많이 쓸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저는 사실 그 break나 continue를 안 쓰고 풀었지만 꼭 이제 continue나 break를 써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